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에, 풍산에 몰빵했습니다. 에, 뭐 제가 사면 떨어지죠? 에, 그렇죠. 뭐. 이치 환불은 그냥 손절매 했더니 더 떨어지네. 역시 안 가는 놈은 안 가네요. <laughs> 예, 일 퍼센트 손실 내고 손, 손절매 했고요. 오늘 새벽까지, 새벽에 일어나서 한 시간 반 정도 주식 공부하면서, 아, 그래, 매매 기법은 이렇고 저렇고, 그래, 역시, 어, 분할 매수지 했는데, 예, 뭐, 사월달, 예, 이렇습니다. 예. 아, 마틴게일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다 소용없어요. 예, 저의 이 욕심을 못 이겨요. 예, 저의 이 욕심을 못 이겨요. 아, 참. 풍산 많이 올라왔는데, 예. 그러니까 지금 한 십삼 년 정도까지 박스권, 예, 한 이, 뭐야, 얼마야, 이거. 한 이만 원에서 뭐, 한, 한 오, 육만 원 요 사이 박스권이 한 십삼 년 정도, 예, 십삼 년 정도 이게 이어졌어요. 십삼 년 정도. 예, 높은 가격이죠. 예. 이제는, 예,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, 예, 평화협정 이런 거 소식이 들려오면 좋겠는데, 그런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한, 어, 이제 뭐 포탄도 부족하다 그러니까 뭐 공장 풀가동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뭐, 예. 연봉에서 쌍바닥이에요, 쌍바닥. 보이시죠? 연봉에서 쌍바닥. 어? 연봉에서 쌍바닥, 연봉에서. 어? 어디까지 날아갈지 몰라요. 뚫으면. 예, 오만 팔천구백 원. 최고점 꾹 뚫으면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릅니다. 그렇다고 가격이 지금 높, 높냐? 실적이 영업이익이 이천억이고 시가총액이 일조 이천억밖에 안 해요. 예, 피비알도 영 점 육팔밖에 안 해. 그냥, 예, 요런 느낌으로, 예, 예, 몰빵 그냥 높은 가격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뭐 많이 안 먹을게. 한 십오만 원? 한 십만 원만 먹을게. 십만 원까지만. 예. 십만 원까지 먹으면 얼마냐? 천삼백만 원 좋다. 천삼백만 원까지 십만 원까지만 한번 그냥 쭉 달려주세요. 제 장기 투자가 이십 일밖에 안 되거든요. 제발 좀 쭉 오만 팔천구백 원 뚫고 그냥 쭉 그냥 멈추면 안 돼. 멈추면 제가 팔 수 있어요, 중간에. <laughs> 허스키김 장기 투자 능력은 이십 일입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요. 그냥, 예, 참고, 예, 종목 참고만 하세요. 뭐 풍산 뭐 어차피 뭐 그렇게 국민연금관리공단도 한, 예, 좀 갖고 있으니까요. 예, 뭐 괜찮은 종목입니다. 뭐 실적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사시면 허스키김보다는 삼 퍼센트 싸게 사십니다. 추천, 추천, 추천을 드릴까요 말까요? 풍산을. 내가 봤을 때는 물론 조정이 올 수도 있어요. 삼만 원 뭐 다시 삼만 원까지 뭐 이렇게 조정이 올 수도 있어요. 그거 견딜 수 있으시면 매수하시고, 그거 견딜 수 없으시면, 예, 매수하지 마세요. 예, 허스키김은 그냥 눈 감고 그냥 몰빵했습니다. 예, 몰, 몰빵했어요. 눈 감고. 예, 육백만 원 정도 집어넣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 따라하지 마세요. 어, 허스키김은 예, 이십팔 년 동안 계속 잃고 있는 사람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